감사합니다.
야, 여러분, 제가 안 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이유가 있죠? 아이유. 자, 이제 아이유의 마지막 무대가 남았는데, 마지막 무대만 보고 보내기에 너무 아쉬워서 잠깐이라도 얘기하고 싶어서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 우리 아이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뉴발란스 글로벌 ambassador고요. 4년 전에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이 무대에서 여러분과 호흡하면서 이런 얘기했어요. 내가 뉴발란스와 쭉 함께 한다면 또 이 무대에 서겠어요.
맞아요. 약속을 지키러 왔습니다. <laughs>
어제 이분이 계속 맞다고 자기도 있었다고.
그때 계셨어요? 여기 증인분이 계시네요. 그때도 계셨다고 합니다. 4년 후에도 또 오실 거죠? <laughs>
야, 시간이 정말 이렇게 흘렀는데 어때요? 그 말했던 게 현실로 이루어지니까 기분이 어때요?
우선 뉴발란스에서 또 다시 저를 이렇게 찾아주셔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 제가 평소에도 저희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뉴발 없으면 아무데도 안 가요. 항상, 항상 뉴발을 신어요.
아, 어허,
무대에서도 뉴발을 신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또 같이 마음이 맞는 분들이랑 계속 같이 할 수 있어 너무 좋고, 또 오늘 이렇게 또 좋은 행사에 너무 분위기가 너무, 너무 좋잖아요.
어허, 예, 최고죠.
그래서 이런 곳에도 제가 무대할 수 있고 해서 참 기쁩니다. 좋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늘 이렇게 뭐 만나면 사석에서도 정말 뉴발을 신고 있는데 정말 신기하고 이래서 되는 사람은 다른가 봐요.
뉴발란스를 저 정말 진짜예요.
예. 저는 뉴발란스 코리아에서 불렀거든요. 글로벌에서 불렀어요. 예. 아, 놀랐습니다. 아까도 뭐 얘기했지만 콘서트 했잖아요. 3년 만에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때요? 이렇게 콘서트를 딱 오랜만에 하니까.
기분이 많이 좋았고요.
어허.
그리고 준비하는 내내 솔직히 정말 걱정도 부담도 좀 많았는데 무대가 딱 두 번 있었어요. 이번엔 투어가 아니어서.
예.
그래서 딱 두 번 하고 나니까 정말 꿈꾼 것 같고, 아직까지도 콘서트 하는 꿈을 꿔요.
아,
<laughs> 아직까지, 아직 2주밖에 안 돼가지고.
아직까지. <laughs> 그러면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고 계시는데 그 콘서트 분위기랑 여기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정말 빈말이 아니고 올라오자마자 말씀을 드렸는데 콘서트 때만큼 지금 떼창이 나오고 있어요.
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첫 곡부터 계속 쭉.
<laughs> 네.
예.
그래서 이런 분위기일지가 막 제 상상으로는 아침부터 마라톤 하시고 많이 힘들어서 약간 이렇게 쉬시는 분위기일 줄 알았는데 로꼬 씨 무대부터 랩을 다 따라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 오늘 심상치 않다 하는 마음으로 올라왔습니다. <laughs>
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도 이분들이 우리가 얘기를 할 때도 계속 입꼬리가 이렇게
그러니까요. 그 마스크 위로도 눈이 반달이 돼 있어요.
정말 저 안에 배터리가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텐션이 좋은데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우리 아이유의 마지막 노래를 들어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한다.
<laughs> 네,
가지 말라고.
그럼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앞으로도 또 특별한 계획이 있나요? 이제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나요?
계획. 오, 사실 별다른 <laughs> 계획은 없고요. 이게 콘서트가 올해 아마 제일 큰 이벤트였던 것 같은데 끝나고 나서 지금 큰 계획은 없이 당분간은 좀 이렇게 휴식을 좀 하고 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허. 네. 오늘 푹 쉬네요.
네, 푹 쉴게요.
<laughs> 20대, 30대, 40대 분들이 고루고루 모여 계세요.
네.
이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신다면.
아, 저는 저라면 이렇게 아침부터 달리고 이 텐션을 유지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맞아. 예.
그러니까 정말 너무너무너무 대단하신 것 같고, 뉴발란스를 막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뉴발을 신으면 발이 참 편해요, 여러분. 그쵸?
<laughs>
<laughs> 아마 다른 운동화 신었으면 조금 힘드셨을지도 몰라요. <laughs> 뉴발이랑 좀 계속 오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오늘 저를 이렇게까지 막 격하게 환영해 주셔서 정말 사실 밤새고 왔거든요. 저는 좀 일찍 스케줄이어가지고 저보다 일찍 나오신 분들이잖아요.
정말. 예. 그렇죠.
그래서 많이 감동받아가고 힘을 많이 받아갑니다.
좋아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무대는 이분들이 기대하는 눈빛만큼이나 혼신의 다해서 잘 준비해서, 예, 에너지를 채워서 멋지게 다시 처음이자 마지막인 것처럼 준비해주세요.
네. 네. 아, 뭐 준비 좀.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우리 아이유도 여러분들.